왜 다 귀여운 표정 이것만 보내? 내가 귀여워서 그런가? 역시 난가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나도 조이 레벨 높아요. 알았어 알았어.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. 싸우자는 거야 지금? 오지마 오지마. 그만 와. 아, 차 근데 야스 송? 왜? 야스오가 미국? 서포 제드?
정답입니다.
아! 발사! 뒤집어! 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또나 쉴드 뺐어요. top 이상한 거 들고 온 거대 이제 진짜 top. 근데 value가 비슷해. 근데 왠지 모르게 용호 상박이야. 맞네. 쟤 그거 텔포도 아니네. 안 되지 안 되지. 이러면은 여기 어딘가에서 이거 슉 해가지고 데미지 날라온다. 이거 대기 갈게요. 이거보다는 우르곳은 이거보다 어 뭐야? 아 데미지 들어왔네? 그래 저거 연운 가는 거 같은데? 연운 빌드인데 저거? 발사! 엥? 왜 궁 썼냐? 일단 좀 가까이 붙고 Q를 맞추고 E를 쓰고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랭크 게임에서 상대가 top손에 나왔다? 우르곳 타시면 됩니다. 발사! 개 잘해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들어 내 몸속에 들어와가지고 갈리는 거니까 음, 조금 더 편하게 보내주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거는 민신 갈게요. 아 most가 두 개요? 우르곳을 하는 사람은 사이온을 하고 사이온을 하는 사람은 우르곳이랑 사이온 most가 두 개야? 에반데? 와다다다다다다 반응을 못하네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헤카림! 밀고 있었다고 나루님. 나루님 너무 잘하고. 그래서 저는 모든 캐릭터 다 칠 레벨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목표는. 그래서 랭크 게임보다는 일반 게임 위주로 하고 있고, 일반 게임을 하다 보니 여러분들이랑 같이 게임하는 게 좋아서 이제 시참을 받고 있습니다. 나는 메타 신경 쓸 필요 없지. 어차피 모든 캐릭터 칠 레벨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죠. 어 뭐야 왜 왜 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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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 아니 왜 안 넘어갔어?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죠. 모자랑 같이 밀려났다고.
발사! 그렇지. 사이온이랑 우르곳은 같이 버프를 한다고? 왜? 아이씨. 사이온이랑 우르곳 왜 이렇게 싫어해요, 여러분? 왜 이렇게 싫어해? 사이온은 일 tier를 간 적이 있다. 그것도 맞지. 우르곳은 일 tier를 간 적이 없잖아. 우르곳도 믿고 싶다. 언제쯤 이 캐릭터는 일 tier가 되겠다. 발사! 아, 까비! 적들에게 자비를 베푼 겁니다. 아, 이거 맞으면 아프잖아, 상대편들도. 그래가지고 제가 자비를 준 거예요. 우르곳 점화들면 개세다고요? 그럼 라인 복귀는 어떻게 해? 걸어가야 되잖아. 다리우스 점화하면 누구 하나 죽는다고. 다리우스 유체화하면 누구 하나 죽음. 유체화 들면은 누구 하나 죽는 걸로 안 끝나지 않아요, 보통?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우르곳은 점화 들면 쌤, 다리우스는 유체화 들면 하나로 안 끝나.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우르곳 쫓아가. 쫓아가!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에이씨. 이동기 있는 탑챔이었으면, 일 tier인 카밀이었다면. 발사! 이건, 이건 재밌어. 이거는 우르곳으로 처형했을 시 쿨 타임이 반으로 감소합니다라고 해도 이게 많이 썼을 거예요. 단일에서 다섯 명한테 궁 쓰고 동시에 당기면은 어떻게 되나요? 야, 그거 궁금하긴 하다. 야, 그럼 어떻게 되냐? 다섯 명한테 동시에 당기고 궁 쓰면 어떻게 돼요? 그럼 누구한테 끌려가는 거야? 아니, 살 수 있나요? 가고는 있는데. 아이고, 죽었다. 오마에와 살았다? 오마에와 살았다. 릭트쇼를 보여주겠다? 발사. 갈갈갈갈갈갈갈갈갈. 이것까지 완벽. 우르곳 무시하지 마라. 우르곳 무시하지 마라. 이 녀석, 나는 씨씨기에 걸려도 된단 말이야. 이 녀석 난 강하다. 이쪽을 노린다. 오케이, 점멸도 뺐죠. 우르곳 개쌤. 아직 한참 남았죠, 솔직히. 나는 딜하면서 뺀다. 나는 딜하면서 뺀다. 야호. 이게 우르곳이다. 좀 쓰고 있어요. 무라마나 여는 우르곳. 잠깐만. 아, 이거 잘못 바뀌었다. 왜 얘한테 바뀌냐? 어, 버티긴 잘 버티네. 풀 한 번 더. 와, 이걸 맞췄어? 아! 이게 안 맞네. 하이!
아이씨, 데미지가 너무 약해. 오 킬, 오 킬인데 저거밖에 없는 카이사한테 딜이 안 들어가. 씨. 입에서도 똥 씹는 맛이다. 이 정도라고? 우르곳한테 왜 그래요? 우르곳을 혐오하지 맙시다. 제가 전우협이었다고요? 야, 저기 전우협 멤버 있다. 시참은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여기 왼쪽, 아 잠깐만, 저 위에 보시면은 어, 왜 소리에게 돈 안 쓰냐? 아 제발! 카밀이었다면, 레넥톤이었다면, 다리우스였더라면. 봐봐 봐봐, 우르곳이 바론을 먹는 속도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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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죽어. 와, 정말 빠르다. 우르곳으로 바론 먹기 정말 좋죠? 우르곳으로 바론 먹기 너무 좋다. 패시브가 계속 터진다. 이거는 말할 수 있다. 스카너 리얼 개 좋다. 소리에게 돈 어림없뒤 우르곳 더블 킬. 아니 넥서스 치라고! 넥서스 치라고! 넥서스 치라고! 아르르! 보이십니까? 승리! 나이스! 이렇게 이기시면 됩니다. 너무 좋죠?
Finally right here with you.